안녕하세요, 첨벙입니다. 이번에 더미전사가 너프를 개세게 먹었잖아요. 근데 아직 저희에겐 더미 하위 호환 카드가 있죠. 바로 안전 전문가입니다. 근데 이제 따지고 보면 이제 상위 호환인 것 같네요. 저번에도 이 덱 한번 다뤘는데 더미 전사도 중매가 4번 터졌는데 안전 전문가도 한 번에 4번 터지면 레제랑 겸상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라 레제도 그냥 묶어놓고 존나 벨 수 있을 정도인데요. 사실 그 정도는 아닙니다. 해보니까 운 십창나면 안 죽더라고요. 어케 아냐고요. 붐전사 할 때마다 시발 그냥 억까 한 번씩은 당해요. 이번에도 개뽀록 터진 거 마지막에 넣어뒀습니다. 상남자 특 손패 10장 있어도 손패 안 털음. 진짜 족게이 새끼들만 손패 터는 거 아닌가요? 우리 유튜브 친구들은 족게이 아니죠? 근데 확실히 멀록기사 너프되니까 숨통이 싹 트이네요. 저는 그래서 바로 퀘스트 갈았습니다. 아, 그냥 핀빙이 할게요. 태극의 이치 천자문이여 나에게 힘을. 동빙 안설 얼음빙. 제 실력은 죽지 않았네요. 하하. 그렇게까지 해서 잡아야 하나요? 아무리 빡빡이를 혐오한다 해도 생긴 거 가지고 그러지 맙시다. 시원하게 뚫린판 각이 나왔네요. 주문이 저딴 거밖에 없어서 시원하진 않네요. 필드가 족골이네요. 부품 분쇄기 참고로 2개 필요합니다. 우리 성님들 재미없으실까봐 스킬 시원하게 박아드렸습니다. 여기서 부품 분쇄기 쳤쓰는 미친 판단할까 하다가 아무래도 진짜 미친 것 같아서 그냥 난투 갈겼습니다. 이렇게까지 해도 다음 턴에 킬각 노려야 하는데 심지어 킬각도 아님 그냥 폭탄 넣어두고 간절히 기도해야 하는 거라 다음 턴까지만 잘 버팅겨 볼게요. 상대가 상병신인 게 멀록기사는 명치만 달리면 되는 건데 시험기간에 유튜브 친구들 마냥 하루종일 정리만 처하니깐 그래도 게임이 편했습니다. 약자를 이긴다는 게 썩 그리 기분 좋지는 않네요. 근데 어쩌겠습니까? 세상은 냉정한 법. 멍청한 놈들은 살아남을 수 없다는 걸 제가 확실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대충 이런 덱입니다. 저번에 했던 붐전사보다 존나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폭탄이 덱에 42장 들어가서 한 번에 안 뒤지는 게 말이 안 됨. 이번에는 컨사제입니다. 당연한 소리지만 컨덱이라 그런지 아까 그 조끄로보단 게임이 더 쉽네요. 근데 진짜 컨덱의 족같은 점, 저 단계의 비응신 밀고자를 손에 꼭 쥐고 있음. 진짜 어디 시발 낭떠러지에 밀어버릴 수도 없고, 그래도 다행히 키카드가 손패에 없어서 다행이죠. 울트라 조끼 사우루스 반갑고. 중요한 건 다 나왔는데 부품 분쇄기만 나오면 레알 끝인데요. 이 새끼 지금 저한테 도전하는 건가요? 저를 그냥 대놓고 무시하는 행동인데요. 제가 무슨 호구 새끼도 아니고 그냥 복날 개패듯 쳐죽여버릴게요. 제가 너무 떽떽거렸나요? 안 깝칠 테니 다시 주무시면 안 될까요? 대가리 쳐내밀고 있는 거부터가 무서운데. 얼마나 고를 게 없으면 그런 거 쳐고르고 있나요? 크크. 쟤는 별로 무섭지가 않네요. 허, 셀프 필드 정리 감사합니다. 근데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그냥 영능 쓰고 턴종 눌렀어요.
이쪽이 서쪽 맞겠지?
부품 분쇄기가 빨리 나와야 하는데 세 장 중에는 무조건 나오겠죠.
저만이 최후의 승자가 됩니다.
오잉 필드 싸움 하신다는 건가요? 저야 난투각 나오고 너무 좋은데. 야호, 나올 건 다 나왔네요. 울트라 기가지니 사우루스만 잡으면 되는 거라 난투 호다닥 쓸게요. 대가리만 존나 큰 새끼 커. 뭐야, 벌써 3턴 지났어요? 축하드립니다. 근데 어쩌죠? 저도 이제 레제마냥 안전핀만 뽑으면 끝나는데요. 스킵할 동안 1코스트로 많이 즐겼을까요? 저도 이제 스타트 끊어도 되는 거죠? 재밌었습니다. 붐!
님들도 구마생 이거 재미는 있음. 승률은 암튼 성공하긴 쉽습니다. 이 판은 꾸역꾸역 완성했는데 폭탄을 36장이나 쳐넣었는데 시발 절대 폭탄이 안 터지니까 족같아서 아카자 했습니다. 제가 뭘 위해 이따구로 덱에 폭탄을 넣었지 제 자신이 비참하고 싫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런가 아카자의 마음도 알 수 있었습니다. 아카자 같은 순애는 없어도 진짜 죽고 싶다는 마음은 똑같았습니다. 시발 나도 한 번만 하자. 아무튼 벌레 컷.